안녕하세요. 긍정확언으로 바뀌는 삶의 최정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 금요일이고요. 긍정확언 이백이 일차입니다. 날씨도 많이 추워져서 달리기를 하러 나가면은 정말 사람들이 많이 줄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부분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겨울에 진정한 러너가 맞는지 아닌지가 갈린다고 하는데 그 말이 정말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영하 밤에는 십 도, 십일 도를 오가고 낮에는 마이너스 일 도, 이 도를 오가는데 낮에 가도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보통 제가 조깅을 아침에 하거나 오후 늦게 하는데 아침에 할 때는 이제 해가 떠오르기 시작하다 보니까 온도가 좀 낮습니다. 그러니까 햇볕은 비쳐 있는데 날은 좀 많이 춥죠. 그래서 마이너스 한 오 도에서 일 도 사이 그 정도 됐는데 평소에 많이 나오던 사람들이 잘 안 보입니다. 그때 보통 저랑 같이 뛰는 사람이 한 오십 대쯤 되는 아주머니 한 분이랑 그다음에 한 육십 대 넘어가는 아저씨 한 분, 그리고 좀 젊은 청년 두 명 정도가 있습니다. 젊은 청년은 저보다 훨씬 빨리 뛰고요. 그 아주머니도 뭐 보통은 저보다 좀 늦게 뛰다가 마지막 바퀴 정도는 저보다 더 빨리 뜁니다. 그런 식으로 같이 얼굴은 알지만 서로 말은 안 하는 그런 사이가 한 분씩 있고요. 오후에 가도 또 비슷한 사람들이 있는데 오후에 갈 때 맨날 보는 사람은 오십 대쯤 되는 아저씨 한 분이랑 옷을 좀 따뜻하게 입고 헤-, 헤드폰을 끼고 그렇게 트랙을 걷다가 조금 달렸다가 한참 걷다가 조금 달리는 그런 아가씨가 또 한 분 있습니다. 매번 같은 시간에 달리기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자주 만나는 사람들이 몇 분이 눈에 띄죠. 근데 그런 사람들과 저는 경쟁 관계가 아니고 어쨌든 한 공간에서 운동을 하는 관계니까 그냥 아, 또 운동을 하고 있으면 반갑네, 그냥 그 정도 마음, 뭐 더 이상 뭐 가까워질 필요도 없고 서로 뭐 경계를 할 필요도 없고 하는 사이니까요. 그냥 그렇게 했는데 지금 가보면 그런 사람들도 거의 없습니다. 정말 오십 대 아주머니는 계속 뛰고 있고 헤드폰하고 옷 두껍게 입고 걷는 시간이 더 많은 그분 정도는 계속 있어도 그 아저씨들이나 다른 뭐 젊은 청년들은 다른 시간으로 운동 시간대를 옮겼는지 모르겠지만 거의 없습니다. 그 운동장 한가운데서 축구를 차거나 농구를 하고 있는 사람들도 꽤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없고요. 어, 한 어제도 한 세 명 정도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놀러와서 한 십 대 후반 정도 되는 애들이 놀고 있던데 그 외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정말 차도 주차장에 주차되어 있는 차가 거의 없고요.
이렇게 한겨울에도 매일매일 정말 악천후가 아닌 이상은 나가서 달리기를 하니까 저는 나름대로 뿌듯하더라고요. 여러분도 매일 무언가를 하시는 일이 있으면은 웬만하면 무슨 일이 없으면 꾸준하게 하시면 어떨까 싶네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은 달리기에 대해서 큰 욕심을 가지진 않지만 목표로 삼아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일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목표 정말 중요하다, 이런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꾸준한 달리기로 체력을 키워 하프 마라톤을 두 시간 안에 완주했다. 나는 매일 영어를 듣고 자막 없이 미국 영화를 백 퍼센트 이해하며 보게 되었다. 나는 금융투자를 시작하여 자산을 불릴 수 있게 되었다. 나는 매일 긍정확언을 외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여 나와 함께 세상을 이롭게 바꾸는 천 명의 동료가 생겼다. 나는 내가 가진 경험과 지혜를 책으로 출간하여 종합주간 베스트에 이름을 올리는 작가가 되었다. 나는 경영 관련 도서를 꾸준히 읽고 상담하고 강의하였더니 방송국에서 먼저 찾는 국내 최고의 경영지도사가 되었다. 나는 모교의 초청을 받아 졸업 축사를 하는 자랑스러운 동문이 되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일 년 안에 전부 이루었다. 이렇게 여러분과 긍정확언을 같이 외치는 시간이 한 일 분 정도 되더라고요. 앞에 제가 말하는 거 빼놓고 이 시간 하루에 얼마 되지 않은 시간이지만 미래의 나를 만들어 준다는 생각을 하니까 기쁘네요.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